예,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먼저 법무부 장관 후보 제청을 축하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의 법치를 세우는 데 있어서 법무부가 공정성과 중립성을 담보로 하면서 제 역할을 해주십사 하는 큰 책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법무부 장관으로 취임하시게 되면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며칠 사이에 있었던 정치 검사들의 출마에 관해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식 법무연수원 이제 연구위원인데요. 검언유착과 관련한 사건에서 서울중앙지검 삼 차장 재직 당시에 케이비에스 기자들에게 허위 사실을 전달할 사실로 명예훼손죄로 기소가 됐습니다. 순천에 민주당의 예비 후보로 좀 등록을 했습니다. 이성윤 전 중앙지검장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권력수사 뭉개기에 제일선에 나서셨던 분입니다. 조국 전 장관 출판 기념회에 참석해 정치 발언 등의 정치적 행보를 하시더니 조국 전 장관의 신당에 참여할 그런 의사를 시사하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전 정권에서 검찰의 중립성과 공정성을 어긴 분들이 선거 때 마치 어떤 특정 정당에 큰 기여를 한 것처럼 이렇게 본인을 포장을 하면서 출마하는 것 자체가 이게 본인의 입신양명뿐만 아니라 검찰에 폐해를 끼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론하신 몇 명 이런 사례들이 검찰의 정치적 중립 내지는 신뢰에 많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부 검사들의 이런 부적절한 언행이, 행동이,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각별히 검사들의 의무, 공직자로서의 자세를 더욱더 다듬는 지속적인 교육이랄지 또 의무감을 더욱더 고취시키는 이 검찰 지휘부의 어떤 솔선수범이나 여러 가지 대책이 필요하다.